파주에 있는 스튜디오인데 여기 바로 건너편이 민간인 통제 구역이에요. 그래서 서서 이렇게 고개 내밀고 보면 건너편에 북한 마을이 보여요. 그래서 이 작품도 북한에 가서 평양에 가서 공연을 하면 잘 전달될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고 아까 여기 도착했었습니다.
아주 좋습니다. 오래간만에 동료들도 만나고 너무 반갑습니다.
진짜 계속 얘기한 것처럼 영광인 자리고 또 촬영이 항상 이런 거 제가 잘 부끄럽고 막 긴장해서 잘 못하는데 사진 같은 것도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초연 때부터 봤는데 되게 어쨌든 애국심이 이렇게 차오르는 작품이다 보니까 벅차오르는 감정을 늘 느꼈었는데 그런 작품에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그만큼 약간 사명감이라고 해야 되나? 임하는 이 마음가짐도 좀 다른 것 같아요.
너무 기대도 하고 왔고 기대한 만큼 좀 재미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. 네.
언제나 설레입니다. 이제 배우라는 <laughs> 직업이 항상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1년에 한 많이 하면 <laughs> 3작품 하는데 3번 하는 거에 첫 시작이니까 언제나 설레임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.
옷을 입으니까 이제 새록새록 옛날 기억이 떠오르네요. 네, 좀 설레고 또 이제 잘해야겠다는 그런 다짐 그런 게 생깁니다.
네, 오는 길이 너무 태풍인데 되게 화창하게 날씨가 있어서 되게 여행 오듯이 왔어요. 기분 너무 좋습니다.
영원히 웅장한 우리 공연 영웅 화이팅!
태풍을 뚫고 왔는데 아주 지금은 날씨가 맑게 개서 기분이 아주 좋아요. 지금 뭐 잘 끝난 것 같아서 영상도 잘 나오고 사진도 잘 찍힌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매우 좋습니다. 예. 앞으로도 계속 이 기분 오랫동안 유지하고 공연 때까지 연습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
좋죠? <laughs> 이제 대장정의 날이 다가왔습니다. 내년까지 모두 건강하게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.
영광스럽고 감격스럽다.
제가 처음에 영웅을 했을 때 29살이었거든요. 지금은 43이 됐지만 <laughs> 안중근 장군님이 잡히신 나이가 29이었고 또 이제 돌아가신 나이가 그때 제가 연기했던 나이가 똑같습니다. 우연이었지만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때 공연을 하면서 역사적으로의 내 친구이었던 안중근이 어떻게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러한 친구를 연기했다는 것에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네, 그 마음을 가지고 또 지금도 하겠습니다.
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영웅의 무대에 설 생각을 하니까 좀 설레기도 하고, 너무 오랜만에 뵙는 안중근 의사님이시기 때문에 좀 긴장도 되기도 하고, 매번 이제 공연할 때마다 이제 새로운 공연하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 전보다 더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좀 부담감도 좀 많고, 예, 좀 긴장된 마음으로 여기 왔습니다.